인벤터로 3D 모델링 및 2D 치수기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3D 모델링을 할 때 조금 유의할 점은 이런 니은자 형상과 이런 원통형의 형상이 서로 직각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형상을 어떻게 모델링을 하는지, 그 다음에 이쪽에 립 형상을 어떻게 덧붙이는지 이렇게 주의해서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2D 치수기입에서도 지금 정면도에서 이 기준으로 이 형상은 전체를 단면했기 때문에 기준으로 불러내서 breakout을 사용을 해서 전체 단면을 합니다. 그리고 우측면도에 투영을 사용해서 우측면도를 뽑아내면 되겠고, 이 평면도에서 보면은 지금 여기에 AA라는 이 부분을 잘라서 위에서 내려다본 평면도 형상은 위쪽에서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2D 치수기입에서 이런 부분의 립 형상, 요 두께죠. 요 두께에 맞는 립 형상을 어떻게 표현을 하는지, 그 다음에 기하공차의 datum 기준과 기하공차를 넣는 방법, 그리고 이런 거칠기, 부품의 거칠기와 전체 거칠기를 어떻게 표현을 하는지, 이런 부분을 신경을 써서 2D 치수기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새로 만들기, standard 밀리미터 작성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원점 플러스 XY 평면에 클릭을 해서 스케치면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원통을 먼저 만들어 줄 건데, 마우스 오른쪽 2점 직사각형에서 중심점에서 클릭을 해줍니다. 자, 가운데에서는 클릭을 해서 중심선으로 바꿔주고요. 마우스 오른쪽에 일반 치수로 지름을 30mm로 먼저 만들어주고 높이 50mm 이런 원통을 먼저 만들어 주겠습니다. 안쪽에 비어있는 원통은 나중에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단축 명령 R, rotate를 클릭을 해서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원통이 만들어졌죠. 마우스를 갖다 보면 XY 평면, 가운데 평면을 가로지르는 평면을 클릭을 해서 스케치 작성을 들어갑니다. 물론 F7번 눌러서 단면을 만들어 주고요. 절단 모서리 투영을 해줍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2점 직사각형으로 이렇게 직사각형을 이런 식으로 대략적인 형상을 스케치를 만들어줍니다. 자, 치수는 도면에 나오는 그대로 전체 길이는 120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전체 높이는 60이 됩니다. 폭은 10mm가 되고 여기 폭도 10mm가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돌출 1을 눌러서 프로파일은 세 군데를 생각하고 방향은 대칭, 그리고 도면을 보고 28mm인 대칭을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죠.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런 식의 빈 공간이 없게끔 하려면은 이게 끝까지 다 나와야 됩니다. 다시 한번 돌출 1번 더블 클릭을 해서 우리가 자, 요 안쪽까지 이렇게 다 선택을 해야 되는데, 자, 120mm를 다 하면 요 끝점까지 요렇게 선택을 되게 되니까 우리가 요 가운데 정도까지 이렇게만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돌출을 플러스 1번을 플러스해서 스케치 2번을 자, F7번 단면을 하고요. 요 선을 라인으로 요 정도까지만, 한 가운데 정도까지만 선택을 해서 요렇게 한번 선택을 해보죠. 요렇게까지만 돌출을 하는 겁니다. 요렇게까지만 돌출을 하는 겁니다. 요 뒤쪽에 끝까지 다 하게 되면은 여기에 이런 식으로 잔상이 남기 때문에 돌출을 눌러서 돌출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마무리에 돌출을 눌러서 더블 클릭해서 전체가 아닌 요까지만 선택을 해서 확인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다 표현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구멍을 뚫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위쪽에 클릭을 하고 스케치 작성, 절단 모서리 투영, 마우스 오른쪽 중심점 원. 자, 지름이 14mm가 되겠죠. 14mm. 그 다음에 돌출 2 눌러서 반대편으로 이렇게 빼주고요. 이런 식으로 확인이 됐죠. 여기를 클릭, 스케치 작성, 절단 모서리 투영, 마우스 오른쪽 중심점 원 가운데 선을 클릭해서 지름은 14mm가 되고 끝점에서 30mm가 됩니다. 자, 돌출 2를 클릭해서 마찬가지로 빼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클릭, 스케치 작성, 회전을 해주고 절단 모서리 투영, 마우스 오른쪽 중심점 원에 원을 지름이 12mm 도면을 보고 자, 제일 아래쪽에서 여기까지 40mm 이렇게 해서 돌출 1을 클릭해서 여기까지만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 완성이 됐고요. 가운데 원점에 플러스를 눌러서 XY 평면을 클릭하고 스케치를 잡고 들어가서 F7번으로 단면을 한 다음에 절단 모서리 투영, 자, 마우스 오른쪽 2점 직각, 중심점 원 클릭을 합니다. 이 가운데가 돼야 되기 때문에 자, 마우스 오른쪽으로 중심점 원을 일단 대략적으로 그립니다. 도면에 보면은 이 원의 지름은 12mm가 되고요. 자, 이 가운데이기 때문에 여기서까지 14mm의 반틈 7mm가 되겠죠. 그 다음에 바닥에서 35mm 높이가 나옵니다. 도면을 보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돌출을 1을 눌러서 자, 여기서 대칭을 하고 구글에서 빼주면은 자, 이런 식으로 완전 관통된 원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rib도 XY 평면 원점에서 클릭을 하고 스케치를 잡고 들어갑니다. 자, F7번 가운데 해서 절단 모서리 투영을 해줍니다. 도면에서 보면은 자, 선을 그리는데 이 선에서 까지, 요 점까지 이렇게 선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수로 지름은 45mm를 그렸습니다. 그런데 이렇게만 해서 돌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냐 하면 아까 전처럼 자, 대칭 폭이 rib 두께가 8mm이기 때문에 8엔터를 치면 자, 이런 식으로 여기서 봤을 때는 다 된 것 같지만 돌려서 이렇게 보면은 이런 식으로 자, 보이십니까? 이런 식의 틈이 생겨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돌출 6번을 플러스 눌러서 스케치를 더블 클릭 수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F7번 단면을 해서 자, 선을 클릭해서 이 안쪽까지 대략적인 선을 이렇게 그립니다. 어차피 합쳐지긴 선이기 때문에 이것은 정확하지 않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스케치 마무리를 나가서 돌출 6번 더블 클릭을 해서 안쪽에도 클릭을 하고 확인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완전 빈 공간 없이 합쳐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자, 우리가 더블 클릭해서 7번 이것을 약간 위쪽으로 올려주고 스케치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자, 이루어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하나 저장을 해주고요. 자, 저장을 하나 해주고 자, 여기서 하나 A3 용지의 도면 틀을 불러내서 기준으로 형상을 불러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형상을 home view를 눌러서 등각도로 하나 불러냈고요. 오른쪽 위쪽에 배치를 해서 확인을 눌러줍니다. 다시 한번 기준을 눌러서 정면도를 하나 불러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아래쪽에 확인 이렇게 누르고, 그리고 투영으로 정면도 view를 선택해서 우측면도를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으로 작성을 눌러줍니다. 물론 더블 클릭을 해서 은선을 제거를 해야 되는데 체크가 안 되면은 오른쪽에 체크 표시를 해제를 하고 은선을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전체 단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직사각형으로 네모를 그려서 breakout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시작 눌러서 요 view를 선택을 하고 직사각형으로 크게 하나 원을 네모를 그려줍니다. 스케치 마무리. breakout을 클릭을 해서 왼쪽 아래쪽에 글씨를 읽어보면 됩니다. view 선택을 하고, 자, profile은 이미 잡혀 있습니다. 시작점을 클릭을 해서 자, 제일 왼쪽 끝 단면을 클릭하고 view sketch를 선택한 다음에 가운데 원점에서 끝점에서 클릭, 두 번째 점 클릭, 마우스 오른쪽 계속을 했을 때 절단 모서리를 부드럽게 설정을 하고 view 식별자를 A로 선택을 해서 선택을 이렇게 해줍니다. 자, 아래쪽으로 내려서 영어로 view A-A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요. 자, 이제 치수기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석에 들어가서 중심 표식을 넣어주고요. 이렇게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치수기입으로 치수를 클릭해서 요 점의 치수는 자, 지름 12가 되고요. 요 폭은 8mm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14H7, 전체 폭은 I30이 되겠고요. 여기서 여기까지 치수도 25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치수는 35mm, 전체 폭은 50, 중심에서 중심까지는 75, 땅까지는 30, 전체 폭은 120, 여기 참고 치수 되겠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치수는 10mm가 되고, 여기선 82, 자, 이렇게 치수기입을 하나하나씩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수기입은 다 끝난 것 같고요. 저희가 이쪽에 리브 형상을 넣지 않았네요. 리브 형상은 자, 스케치 시작 클릭해서 들어가서 리브는 선을 여기에 하나를 그어줍니다. 선에 직각이 되도록 하나 그어주고요. 직각 아이콘 표시가 이렇게 나옵니다. 직각 아이콘 선택을 하고 리브 두께가 8mm이기 때문에 간격 띄우기로 여기에 4mm, 그 다음에 간격 띄우기로 여기에 4mm 이렇게 입력을 해주고, 여기 항상 해칭을 넣으려 그러면 요 선이 다 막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선을 두 개를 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선을 두 개를 이렇게 이어주고 여기에 필렛으로 복합기는 3mm 입력을 해줍니다. 그리고 자, 요 선과 요 선은 스케치만이라는 아이콘을 클릭해서 스케치만 작성을 하게 해주고, 자, 해치 영역에서 이렇게 해서 각도하고 이런 것들은 바꿀 수가 있습니다. 뭐 20도 이런 식으로 해서 각도를 바꿔주고요. 자, 스케치 마무리를 나가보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왔죠. 다시 한번 스케치를 잡아줍니다. 스케치 시작해서 한번 클릭을 해주고요. 이 선으로 이렇게 하나 직각으로 다시 한번 선을 입력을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 가운데 선을 클릭을 해주고요. 이 선은 클릭 마우스 오른쪽 특성으로 중심선으로 0.18mm 이렇게 확인을 눌러주면 중심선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배치를 적당하게 위치를 해서 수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고 datum 기준을 먼저 잡도록 하겠습니다. 화살표를 눌러서 datum 기준을 잡아주고 치수를 조금 더 그 다음에 datum의 평행도는 형상이라는 아이콘을 클릭해서 자, 컨트롤 눌러서 직각을 만들어 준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계속 이렇게 해서 평행도에서 자, 여기에 파이 0.009 datum은 A 확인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거칠기 마찬가지로 다시 화살표를 눌러서 자, 곡면을 클릭을 합니다. 클릭, 마우스 왼쪽 오른쪽 눌렀을 때 왼쪽에서 마우스 오른쪽 계속 자, 표현 유형에서 닫아주고 X 이렇게 선택을 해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자, 클릭, 마우스 오른쪽 닫아주고 확인, 이렇게 거칠기 두 군데를 넣어줍니다. 전체 거칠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넣어줄 건데요. 클릭을 하고 클릭, 마우스 위쪽으로 해서 마우스 오른쪽 계속 X, W를 하나 넣어주고 그리고 드래그를 해서 이곳은 도면적 편집 대형 거칠기 미리 설정된 값을 넣어줍니다. 간단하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동일한 선에서 이렇게 여기 X 이렇게 하나 두 개를 넣어줍니다. 대형 거칠기 이렇게 넣어주고요. 치수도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여기서 자, 1번 동그라미는 쉽게 얘기해서 동그라미 한자를 누르면 됩니다. 동그라미를 넣고 한자를 눌러서 탭을 누르면 전체 치수가 나오는데, 전체 원문자가 나오는데 1번 눌러서 치수는 한 7mm 정도 이렇게 해서 확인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여기 텍스트도 이렇게 칼로 높이는 7mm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일정한 위치에다가 텍스트를 넣어주면 가로 닫고 자, 7mm 이렇게, 자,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거칠기랑 기하공차, 치수 기입을 모두 마쳤습니다. 자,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